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1월 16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49장 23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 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유다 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은혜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설교 제목에는 흥망성쇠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떠한 민족이나 공동체나 개인이나 부흥하고 멸망하고 번성하며 쇠퇴하는 과정을 겪어나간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나라들도 이러한 흥망성쇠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데요. 자, 그러면 본문에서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자, 본문은 여러 나라의 멸망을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한때 잘 나갔던 나라들이었지만 멸망해가는 모습을 보는 것이죠. 먼저 아람이 언급됩니다. 아람은 한때 강성했던 나라였습니다. BC 9세기에는 벤하닷 1, 2, 3세가 왕이 되면서 이스라엘을 꽤나 괴롭혔었죠. 그리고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로서 찬송의 성읍, 즐거운 성읍이라고 할 만큼 아름답고 번성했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람이 어떻게 됩니까? 24절에서 말씀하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무슨 말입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멸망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게달과 하솔이 언급됩니다. 게달 자손은 아라비아 사막에 거주하던 유목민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군사적으로 매우 용맹했기 때문에 많은 주변 나라들의 용병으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두로와 시돈과 교역하면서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되죠. 그러나 이들 역시 장막과 그 모든 가축이 약탈을 당하고 멸망할 것을 말씀합니다. 하솔은 31절에 언급하는 것처럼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어도 될 만큼 평안히 사는 자들이었으며 많은 가축을 소유한 부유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역시 가축은 탈취를 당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갈 것을 말씀하죠. 그리고 엘람이 언급됩니다. 엘람의 군사력의 핵심은 활 쏘는 궁사들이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강한 군사력을 소유하기도 했죠. 그러나 이들에게도 멸망이 임할 것을 말씀합니다. 이렇듯 많은 나라들이 한때 강성했고 흥했었지만 예외 없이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흥하고 강성할 때는 그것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결국은 모두 망하고 쇠퇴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본문은 이러한 멸망이라는 심판을 행할 자가 누구라고 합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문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표현만 11번이 언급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바벨론을 통해서 많은 나라들을 무너뜨리시고 바벨론은 메대와 바사를 통해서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인간의 모든 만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삶의 흥망성쇠가 주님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그 흥망성쇠가 다른 것에 달린 것으로 오해하기도 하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본문에서 세 가지 정도로 언급이 되는데요. 첫째는 경제력입니다. 25절에서 아람의 다메섹을 찬송의 성읍, 즐거움의 성읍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렇게 불릴 만큼 그들은 경제적으로 풍요로웠다는 것입니다. 또한 게달과 하솔도 가축을 많이 소유한 경제적으로 부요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제적 풍요가 그들의 삶을 지키지 못했고 그 풍요로움도 영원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둘째는 환경입니다. 엘람은 바벨론 동부의 산악지대에 위치한 족속으로 그 이름이 높은 곳, 숨겨진 곳이라는 의미라고 하죠. 그들이 거했던 곳이 천연 요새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환경 역시 그들의 멸망을 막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셋째는 군사력입니다. 게달과 하솔은 막강한 군사력을 소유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마저도 모두 무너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심판 앞에서는 모든 것이 무용지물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열방이 각자 의지했던 경제력, 환경, 군사력이 그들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지 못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것은 세상에 있는 그 어떠한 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지식이 많고 재물이 많고 권력이 있다 해도 그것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하십니까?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께 모든 것이 달렸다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모든 것의 결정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확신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으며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어떠한 일이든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 말씀처럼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이 어떠한 도시에 가서 1년을 머물면서 장사해서 돈을 벌어봐야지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머리 좋은 사람이 치밀하게 계획을 잘 세워서 그것을 반드시 될 수밖에 없는 일이다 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다 무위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문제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이 거기에 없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nothing인 것이죠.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 더하기 아무것도 없는 것은 모든 것이다. 예수님 더하기 군사력, 예수님 더하기 재물, 환경, 인맥, 예수님 더하기 권력 또는 내 능력 등 예수님과 더불어 무엇인가 있어야 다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더하기 아무것도 없는 것이 모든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은 세상의 모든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우리의 흥망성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주님 외에는 소망도 없고 사랑할 존재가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본문이 말씀하는 바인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세상이 자꾸 우리를 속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더하기 무엇인가 있어야만 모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본문은 그렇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혹시 주님이 없는 그 어떠한 것이 잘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결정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린 먼저 주님을 사랑해야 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다윗이 그러한 믿음이었죠. 시편을 보면 다윗은 주님만을 사랑한다고 하고 그분께 마음을 확정했다고 합니다. 상황 자체가 어려울 때가 너무 많았지만 그럼에도 늘 주님만을 의지한 것이죠. 그럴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무엘하 5장 10절 말씀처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그의 삶이 점점 파워풀한 삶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모든 민족과 공동체와 개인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자, 오늘 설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생뚱맞다고요? 아닙니다. 왜입니까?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구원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만을 사랑하고 그 십자가만을 의지하기를 소망하고요. 그렇게 살아갈 때에 모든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지 경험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고 주신 말씀을 붙잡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